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시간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된 시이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단순한 작품 감상이 아니라 한시 중에서도 그 명시를 뽑아 가지고 작품 한 구절 한 구절의 뜻과 표현, 기교, 또 그 시인의 사상과 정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은 작품 속에 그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의 시대상이 어떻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사조의 영향을 받았는지까지도 고찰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한시를 잘 모르시는 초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자풀이를 먼저 하고 전체 시 감상을 하도록 진행해 보고자 하오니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총 복습한다는 의미에서 이 한시의 역사, 시대별로 어떻게 변화를 해서 발전해 왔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처음에 배웠던 이 제1편에서 한대시, 한대시에는 악부시하고 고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악부시는 한무제 때 설치한 관청에서 수집한 노래, 즉 민간 가요를 얘기한다 했고, 고시는 수나라, 그러니까 581년에서부터 618년까지 수나라가 존재했었는데, 그 수나라 이전의 시체, 다시 말해서 장단구에서부터 오원시로 완성된 시기, 이런 시기는 전부 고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근체시가 아닌 것은, 그 전에 쓰여진 것은 전부 고시다, 혹은 고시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2편에 가서는 위진 남북조 시대의 그 시를 했었는데, 위진 남북조 시대를 할 것 같으면은 위진 시대하고 남북조 시대하고 두 시기로 나눕니다. 위진 시기를 할 것 같으면은 196년에서 299년 사이를 말하는데, 이 당시 어떤 변천의 과정이 있었느냐면, 동한에서 삼국시대, 우리 삼국지 보면은 <clears throat> 조조 위나라가 있고 유비의 촉한이 있고 그 다음에 손권의 오나라가 있고 이 삼국이 서로 정립을 해서 다퉜죠. 이 삼국시대가 바로 이 위진시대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동한이 이 한나라가 망하면서 삼국이 정립하다가 서진으로 사실은 통일이 되었습니다. 예, 서진이 북방민족한테 금방 정벌을 당해서 통일은 진나라 때가 최초 통일시대라고 하는데 사실은 서진시대에 통일을 했어요. 예, 이때까지 정치적 사회적으로 아주 혼란했던 시기가 바로 위진시기입니다. 이렇게 혼란했던 시기에도 시는 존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진 시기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지요. 건한 시기가 있고 정시 시기가 있고 서진 시기, 이렇게 세 시기로 나눕니다. 건한 시기는 어느 때를 얘기하냐면 건한이라는 것은 동한 최후 황제인 이 헌제 연호를 건한이라고 그럽습니다. 그러니까 동한 말에서 위대 위나라 전반기까지 시기를 건한 시대다. 이때의 시는 어떤 풍조였느냐? 건한 풍골이다. 예, 비분강개하며 격앙된 정서를 표출을 했던 시가 유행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정시시기는 위나라 폐제는 그 조방의 그 연호가 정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정시 시기에는 위나라의 그 국권이 사마씨에게 있던 위나라의 그 후반기 시기를 정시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백성들의 그 생사가 아주 이 맨날 정권이 바뀌고 그리고 또 사마씨의 그 혹정 때문에 생사가 불안한 시기였고, 그래서 전부 은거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이 사림들이라든가 학자들이라든가 지식층, 소위 말하는 사대부. 예, 중림칠현이 이때 생겨났습니다. 그 다음에 청담의 기풍으로 영해시가 유행을 했던 시기가 정시시기입니다. 그 다음 서진시기, 서진시기는 서진이란 나라, 즉 다시 말해서 사마담이 서진을 세웠지요. 그리고 천하를 통일을 하게 되자 세상은 잠시 안정된 시기를 맞이하면서 당시의 수도인 낙양을 중심으로 해서 태강과 원강 연간에 다시 문화활동이 활발해지면서 많은 시인들이 배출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그 시는 뭐가 유행했느냐? 귀족문학으로 형식주의와 수사주의, 수사주의랄 것 같으면 화려한 시어, 교묘한 대꾸, 또 전고, 정답과 응수, 또 모의풍조 이런 것들이 아주 성행했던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위진시가 지나고 나서 남북조 시대가 나오지요. 남북조 시대도 이 세 가지의 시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동진 시기, 원가 시기, 제양진 시기. 자, 우선 나누기 전에 남북조 시대라 같으면 기원후 317년, 다시 말해서 동진, 서진이 망하고 동진이 세워지고 그리고 나서 남조, 북조로 나누어지는 시기. 남조, 북조가 나중에 수나라로 통일이 됩니다만은 남조, 북조로 나누어졌다 해서 남북조라고 그렇습니다. 이 시기까지를 남북조 시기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동진이 망하면서 남조가 생기고 북조가 생겼다는데 남쪽에 있는 남조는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 이렇게 네 나라로 망하고 다시 세워지고 망하고 세워지고 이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송제양진 시대다. 우리가 송제량진이라 하는 시대가 바로 이 남조 시대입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수나라로 통일이 되고, 북조는 북방 이민족들이 세운 나라로서 5호 16국이니까 뭐 16나라가 그때 서로 다투면서 생존의 그 싸움을 하다가 130년간인가 5호 16국 시대가 이어지다가 북위로 통일되는가 했더니 이것이 다시 북주로 병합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북주가 수나라로 통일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남조와 북조로 나누어서 그때 중국이라는 하나의 땅덩어리에서 서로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남조 북조 시대, 남북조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동진시대라는 것도 남북조 시대로 넣었는데, 이 동진시대가 사실은 이때도 좀 전국이 안정되지 못했죠. 팔왕의 난으로 혼란이 시작되던 그 회제 연가 307년에서 312년 사이를 말합니다. 이 시대에 원래 서진이 서북방 이민족의 침입으로 멸망을 하니까 서진의 일부 지배층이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강남. 그래가지고 동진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이때도 노장사상, 다시 말해서 청담사상이라든가 황노사상 뭐 해가지고 현언시가 유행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근데 이때 동진시기 이때 유명한 사람이 도연명이라는 시인이 나왔죠. 그 다음 원가 시기가 있습니다. 원가는 이 송나라 문제연호, 그리고 424년에서부터 453년까지의 기간을 말하는데, 이 송대 시대이기 때문에 이때는 노장사상의 현언시가 퇴조하고 산수문학이 흥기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산수문학의 발전에 특히 사령운 알죠? 이 3대 시인으로 사령운과 안현지와 포조를 들 수가 있습니다. 예, 제양진 시기로 가서는 강남의 그 향락적인 귀족 사회라든가 내용보다도 시의 그 표현 기교, 성률에 치중한 궁체시가 유행을 했었습니다. 예, 이때 사조의 산수시 남조지요. 또 북조에서는 유신의 강개한 시가 후대에서 정당한 평가를 받아서 지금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기 이 시를 다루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사적으로 쭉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 남북조 시대가 지나고 나서 당나라 시대 또 송나라 시대의 그 시가 이제 쭉 이어질 겁니다. 예, 오늘은 우선 작품별로 감상을 하는데 한대시 작품까지만 보고 다음 시간에 남북조 시대의 시는 다음 시간으로 미루겠습니다. 자, 악부시에서 우리가 했던 것은 유소사하고 상야하고 전성남하고 부병행 네 개를 다뤘지요. 유소사는 애인의 변심을 전해들은 여인의 그 좌절과 분노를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했던 애정시였습니다. 예, 그 당시에 그 애정시가 참 상당히 직설적이었죠. 예, 상야라는 작품은 임과 언제까지라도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그 기원의 시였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전성남은 전쟁에서 죽은 병사를 애도하고 추념하는 노래였죠. 그 다음에 부병행은 극빈층의 그 처절한 생활상. 그래서 그 어떤 가정을 모델로 삼았는데 부인의 유언과 먹을 것을 구하는 그 아비의 모습이라든가 어미품을 찾는 아이의 행동, 그 비참한 생활상, 인간으로서는 차마 그 눈 뜨고 볼 수 없는 그런 광경들이 이 부병행에 실려 있습니다. 고시를 보면 행행중행행과 객종원방래 그리고 섭강체 부용 세 가지의 시를 우리가 다뤘습니다. 행행중행행은 임과 이별한 뒤에 떠나간 임에 대한 그리움을 절절하게 노래한 시였죠. 객종원방래는 멀리 떠나 있는 임이 보내준 선물을 받고 그 비단이라는 선물을 받고 기뻐해서 부르는 그 여인의 사랑 노래였습니다. 섭강체 부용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 멀리 타향에서 지내는 그 나그네의 고독한 심정을 토로한 시였습니다. 예, 이상 지금까지 했던 시를 복습을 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